오늘의 말씀 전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나는 혼자서 이런 생각도 해보았다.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할 것이니 너는 네 마음껏 즐겨라. 그러나 이것도 헛된 일이다. 알고 보니 웃는 것은 미친 것이고 즐거움은 쓸데없는 것이다. 지혜를 갈망해온 나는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하고 낙을 누려보려고 마음먹은 적도 있다. 참으로 어리석게도 이렇게 사는 것이 짧은 한평생을 가장 보람있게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나는 여러 가지 큰 일을 성취하였다. 궁전도 지어보고 여러 곳에 포도원도 만들어 보았다. 나는 정원과 과수원을 만들고 거기에 온갖 과일나무도 심어보았다. 나무들이 자라나는 숲에 물을 대려고 여러 곳에 저수지도 만들어 보았다. 남녀 종들을 사들이기도 하고 집에서 시종들을 태어나게도 하였다. 나는 또한 지금까지 예루살렘에 살던 어느 누구도 일찍이 그렇게 가져본 적이 없을 만큼 많은 소와 양 같은 가축떼를 가져보았다. 은과 금, 임금들이 가지고 있던 여러 나라의 보물도 모아보았으며 남녀 가수들도 거느려 보았고 남자들이 좋아하는 처첩도 많이 거느려 보았다. 드디어 나는 일찍이 예루살렘에 살던 어느 누구보다도 더 큰 세력을 가진 사람이 되었다. 지혜가 늘 내 곁에서 나를 깨우쳐 주었다. 원하던 것을 나는 다 얻었다. 누리고 싶은 낙은 무엇이든 삼가지 않았다. 나는 하는 일마다 다 자랑스러웠다. 이것은 내가 수고하여 얻은 나의 몫인 셈이었다. 그러나 내 손으로 성취한 모든 일과 이루려고 애쓴 나의 수고를 돌이켜보니 참으로 세상 모든 것이 헛되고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고 아무런 보람도 없는 것이었다.
얼마 전 조커라는 영화가 화제가 되었습니다. 초인적인 힘을 가진 히어로와 악당이 대세로 등장하는 요즘 영화들 가운데에 조커는 그 어떤 슈퍼파워도 없지만 사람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인생의 낙오자로 살면서 웃을 일 하나도 없던 그는 그럼에도 사람들을 웃기는 코미디언으로 성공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러나 성과는 없었고 반복되는 좌절을 겪는 가운데 신경질환으로 멈추지 않는 웃음을 터뜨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웃음을 참지 못해 일어난 시비로 인해 사람을 죽이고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즐거워서 웃는 것이 아니라 슬픔과 좌절로 인해 웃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미친 웃음, 비극적인 웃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수천 년 전 솔로몬이 미친 웃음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하늘 아래 모든 원리를 탐구하다가 끝이 없는 하나님의 섭리를 헤아리는 것에 지쳤습니다. 지친 솔로몬은 이번에는 시험 삼아서 스스로 세상의 모든 쾌락을 즐겨보자고 다짐하며 누렸습니다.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이 많은 금은 보화를 사용했고 술과 온 세상의 달콤한 과일과 수많은 종과 처첩으로 인생의 낙을 즐겼고 자기의 지식과 지혜도 여전했습니다. 그는 보고 싶은 것, 즐기고 싶은 것을 하나도 빠지지 않고 부족함 없이 누렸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에서 참된 기쁨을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 말을 표준 새번역을 통해서 읽어보면 알고 보니 웃은 건 미친 짓이었다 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고대의 왕들이 즐거움을 위해서 연희를 베풀고 광대들의 공연을 보면서 깔깔거리고 웃고 즐거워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그것을 보며 웃고 있는 자기 모습 속에서 이것이 참 기쁨이 아니라 미친 짓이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때 솔로몬이 정말 하나님을 만난 것인지 그것도 잘 모르겠습니다. 솔로몬은 앞서 언급했던 영화 조커의 주인공이 실패와 좌절 속에서 미쳐간 것과는 정반대로 성공과 번영 속에서 자기가 미쳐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즐거움을 찾고자 하는 노력은 어떤 경우에도 사람을 미치게 합니다. 세상이 주는 웃음은 만족함을 줄 수 없는 미친 웃음, 소외의 웃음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 산 우리들은 성령의 기쁨으로 평안과 만족을 누릴 수 있습니다. 솔로몬도 누리지 못한 참 기쁨을 오늘 누리는 하루를 살아가십시오.
아름다운 찬양과 기쁜 소식 전하는 우리의 극동방송.